뭐죠?
의외로
네, 의외로 불편한 점, 좋은 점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드라마 속에 나오는 약간 허무맹랑한 관식이 알죠? 관식이.
알죠?
판타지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커뮤니티에 나오는 노답 이야기도 아닙니다. 오빠랑 나 같은, <laughs> 우리 친구들 같은 그런 진짜 평범한 결혼 생활 이야기. 보통 극과 극 이야기가 떠돌아다니잖아, 오빠.
음.
막 환상에 젖어 있어. 아니면은 이미 화나 있어. 결혼도 안 했는데 집안일 나누는 것 가지고 벌써 싸워.
근데 너 그런 거 좋아하잖아.
<laughs> 그런 게 재밌긴 해, 오빠. 그런 스토리를 보는 게 재밌긴 한데 현실이 이혼 숙려 캠프 같진 않단 말이야. 진짜 현실 얘기를 해보자는 겁니다, 오빠. 솔직히 말할 준비 되어 있습니까?
솔직히 얘기할게 다. 전부 다.
자, 의외로 불편한 점 정말 많아요. 정말 많지만 그중에 세 가지만 얘기를 해볼게요.
음, 그래? 한번 들어볼게 일단.
일 번,
아,
같이 자기.
하, 많이 힘들 거야.
<laughs> 어? 저는 우리 오빠랑 자면은 잠이 더 잘 오던데요? 이런 사람들 분명 있을 거예요.
<laughs>
<laughs> 어, 있을 거야, 오빠.
어,
나도 연애할 때는 오빠랑 자면 잠이 더 잘 오는 것 같은데? <laughs> 약간 이렇게 생각했었단 말이야. 그런데요, 여러분. 그렇게 잠깐 잠깐 이, 삼 일 혹은 일주일에 한 번, 이 주일에 한 번 같이 자는 거랑 매일매일 <laughs> 같이 자는 거랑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
음. <laughs> 맞는 말이죠.
맞습니까? 아닙니까? <laughs> 침대가 딱딱해야 돼요. 둘이 살면은 몸무게 차이가 좀 나잖아. 사람이 이렇게 기울어요. 오빠 자취할 때 침대가 되게 폭신한 거였잖아.
맞아.
근데 되게 불편하더라고. 근데 그때는 도파민으로 이겼어. 그리고 또 갑금이니까 그거는. 이제 신혼집 하면서는 딱딱한 침대로 바뀌었다.
아, 그래서 나이 먹으면 돌침대 쓰는 건가?
그러니까 이유가 있을 것 같아.
맞나 보다.
그리고요, 여러분. 보통 결혼하신 분들이 많이 불편해하는 게 이불. 이불 문제.
음.
많이들 불편해하잖아요. 그래서 뭐야? 이불 두 개를 따로 씁니다. 뭐 요즘에는 침대도 따로따로 쓰더라고. 그렇게까지는 좀 필요한가 싶어가지고. 근데 이불만큼은 두 개.
이게 편하더라. 아니, 두 개 나눴어도 가져가는데.
그랬어?
음.
아, 미안합니다. 그럼 세 개로 할까?
아니야. 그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
같이 자는 거 생각보다 불편하다. 두 번째, 한번 공감하는지 봐봐, 오빠.
음.
보고 싶을 때 보기. 맨날 보고 싶어서 결혼을 했잖아요.
예.
보기 싫을 때도 <laughs> 항상 봐야 됩니다. 숨을 곳이 없어. 싫든 좋든 나의 모든 생활 속에 들어오는 거잖아.
음.
오빠도 불편한 거 많지 않아?
출근할 때 거의 웬만하면 너가 이제 늦게 자니까 나가기 전에 인사하기 전까지 안 일어나잖아. 근데 가끔 너가 일찍 일어나가지고 나 머리 말릴 때 뒤에 와가지고 안고 있고 준비하고 빨리 가야 되는데 좀 불편할 때 있지.
어. 오빠, 그게 로망인데, 오빠.
어?
달달한 출근 준비가 사람들의 로망인데 지금 그거를 지금 <laughs> 내가 아침에 애교 부리는 게 그렇게 싫었어?
싫은 게 아니라
여러분, 배부른 소리 아닙니까 이거?
싫은 게 아니라 조금 불편하다 이거지.
또, 또 불편한 거 있어, 오빠?
화장실?
어.
전에 살던 데는 화장실 두 개라서 그래도 좀 편했는데 지금 우리 화장실 하나라서 조금 불편한 것도 있는 것 같아.
나는 뭐가 진짜 불편했냐면은 속옷 빨래를 같이 하는 게 약간 너무 부끄러운 거야.
어,
분비물 같은 게 조금이라도 묻어있을까 봐 언제나 내가 하면 되는데 나도 바쁠 때 오빠가 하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 그리고 영상 일 하시는 분들은 제 말에 무조건 공감할 텐데 그냥 앉아서 일하는 게 아니고 항상 급박해. 쫓겨 항상. 너무 급하게 막 이렇게 해야 돼가지고. 나 그거 있었잖아 오빠. 만성 방광염.
음,
방광염이 있으면은 질염이 같이 온대 보통. 어쨌든 제가 폐업 후에는 몸을 많이 회복하고 있고, 그리고 또 요즘에 영양제를 챙겨 먹고 있죠.
맞아. 요즘에 많이 먹더라.
피토틱스 옐로우. 나 이거 진짜 도움 많이 받았잖아 오빠.
어떤 돈?
제가 이거를 꾸준히 먹은 지 한 두 달 정도 됐거든요. 이게 안 먹은 거랑 진짜 다른 게 분비물이 확실히 줄었어.
분비물이 뭐예요?
그런 거는 오빠, 그런 건 좀 말하기 그래 오빠.
아, <laughs> 그래?
<laughs> 아니 왜 부끄럽게 자꾸.
아니, 뭔 줄 알아야.
안 그래도 결혼해서 어? 부끄러운 거 다 들켜가지고.
이거 패키지가 되게 깔끔하고 예쁘네.
어, 노란색. 나는 약간 너무 찬양하는 리뷰가 있으면 일단 의심부터 해. 돈 주고 산 것 같은 그런 리뷰.
음,
근데 이거는 인정하겠습니다. 내가 먹고 좋아졌으니까 인정. 유산균 제품이 되게 여러 군데서 제안이 왔잖아.
음.
아무거나 낼름 먹을 순 없지 않습니까? 비교를 해봤는데 요게 제일 마음에 들었다. 왜냐? 이게 한국인 질유래 유산균이라서 한국인한테 딱 맞춤이고 특허 등록이 되어 있는 엠비오 원 유산균이 들어가 있어서 훨씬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연이랑 셀렌까지 이렇게 한 방에. 그리고 이런 거, 나는 이런 게 중요해요 오빠. 숫자, 증명, 올리브영 건강식품 부분 랭킹 일 위.
내가 올리브영을 갈 일이 별로 없다 보니까 잘 몰랐는데
올영 세일 품절템.
그래서 못 봤나 보네. <laughs> 나는 올영 세일할 때만 가거든.
<laughs> 아 진짜 짜증나. 근데 웃겨서 망해하려 그러는 거야?
<laughs> 재밌게 가야죠.
광고만 하면 열받으니까 제가 최저가로 들고 왔거든요. 더보기랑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네.
자, 그리고 지금 불편한 점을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까먹지 않으셨죠? 중요한 거는 결혼해서 불편한 점이 하나 더 남았다는 거예요.
하나밖에 안 남아서 다행이야.
많은데 줄인 거예요. 마지막!
진짜? 왜? 밥하기 힘들어서?
일단 미안해 오빠. <laughs> 같이 밥을 먹기 싫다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laughs> 지금 벌써 상처받았어.
<laughs>
오빠 F야?
예쁘지?
<laughs> 혼자 살던 사람들은 알 겁니다. 원래 혼밥을 좋아하던 사람들도 진짜 혼자 밥 먹기 싫다 이럴 때가 오잖아. 나 원래 혼밥 진짜 좋아했거든.
음,
이십 대 때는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혼자 밥을 먹으면 밥이 맛없는 그 지경에 삼십 대가 되고 외로워지고 갑자기 좋아하는 사람이 나타나면서 도파민이 싹 돌면서 매일 같이 먹는 밥을 꿈꾸면서 미쳐가지고 결혼을 합니다.
음, 어. <laughs>
<laughs> 이게 결혼하는 가정이야, 보통 사람들이. 맞죠?
아, 그래?
<laughs> 아, 매일 같이 밥을 먹으면 얼마나 행복할까 이러면서 <laughs> 결혼을 한단 말이야.
어, 어,
근데 또 연애할 때는 밥을 매일매일 같이 먹지 않죠.
음.
서로 맞춰야 되잖아. 이게 은근 힘들더라고. 오빠는 어때?
보통 저녁을 같이 먹잖아.
응, 응, 응.
그러면 약간 퇴근하고 막 지친 몸을 이끌고 와가지고 뭔가 생각이란 걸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 약간 내 경계는 하고 있거든?
응.
그렇게 안 되려고 유튜브든 넷플릭스 틀어놓고 보면서 밥 먹는 게 약간 힐링이 될 때가 있는데, 너는 이제 영상 일을 하니까 많이 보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 어.
많이.
어, 그치. 밥 먹을 때만큼은 조용히 먹고 싶은 마음이 있지.
어, 그치. 물론 이제 너랑 오늘 무슨 일 있었는지 얘기하는 것도 좋기는 해. 그런데 그런 걸 이제 편히 못한다.
좋아하는 것도 다르잖아, 사실.
음.
먹는 것. 오빠는 막 단 거, 간식 이런 거 막 먹으려 하는데 아, 자꾸 살이 찌는데 그거를 나는 왜 먹는지 모르겠는 거야. 원래 같이 밥 먹는 게 좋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아, 근데 좋기는 해. 가끔 불편해서 그렇지, 가끔.
가끔, 가끔. 나도 가끔 말하는 거야, 가끔.
음.
다시 혼자 그러면 밥 먹을래? 맨날 맨날 혼자 밥 먹고 싶니? 하면 아니요.
그치.
<laughs> 그냥 맞춰서 먹을게요. <laughs> 그러고 불편한 점만 있냐? 엄청 걱정했는데 의외로 좋더라.
음.
이런 점이 또 있습니다. 그 점은 많진 않아요. <laughs> 그치만 세 가지 정도는 <laughs> 말해보겠다. 첫 번째, 집안일. 이게 무슨 귀신 씨 하나 까먹는 소리냐 할 수 있잖아요.
네.
인터넷 보면은 맨날 집안일 때문에 싸우고 양말이 어쩌고 치약이 어쩌고 수건이 어쩌고 하잖아요.
음.
나도 그럴 줄 알았어. 나도 그럴 줄 알았어. 그냥 막연히. 근데 그냥 마음 저쪽에 치워두고 있었던 거지. 왜냐면 결혼을 할 거니까 어차피. 근데 이거 생각보다 문제 없었어. 다 우리가 다 잘 맞아서 그런 게 아니라 서로 하게 냅두는 거야. 내가 신경 못 썼던 부분을 오빠가 해주고 오빠가 신경 못 썼던 부분을 내가 하는 거지.
음. 음.
양말을요 삼 등분으로 접으면 안 된대요. 막 그걸 막 되게 궁시렁거리면서 이렇게 하면 목이 늘어나니 어쩌니 하면서 굳이 그거를 제 앞에서 펴가지고 다시 이 등분으로 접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이 킹받긴 한데 그렇게 킹받게 하는 게 있으면 각자 하게 냅두는 겁니다. <laughs> 각자 하게 냅두니까 혼자 살 때보다 오히려 집안이 잘 굴러가는 점이 있어. 인정해?
음.
근데 이제 너무 한 사람은 엄청 이렇게 깨끗해야 되는데 한 사람은 신경 쓰는 부분이 아예 없는 거, 이런 건 또 결혼하면 힘들긴 하겠지.
음. 그러겠지.
음. 이래서 결혼 전에 서로의 집을 조금 가봐야 돼.
맞아. 초반에는 독립했다는 그 기쁨에 막 청소도 엄청 열심히 하고 초반에 그럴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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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러다가 사람이 또 이제 나태해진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근데 그것마저도 이긴 사람인지 독립하기 전에는 보기가 어렵잖아.
그치. 나는 무조건 혼자 살아본 사람을 만나는 걸 추천하긴 해. 그래서 소개팅하면은 혼자 사는지.
그러면 막 상대방은 뭐지 이 사람? 우리 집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돌려 돌려. 원래 소개팅 때 다 돌려서 물어보잖아.
알잖아. 뭔지 알잖아. 그거 질문들 뻔한 거. 열받는 거. 그거. 의외로 좋은 점 두 번째. 아는 사람이 늘어난다. 이게 사실 결혼하기 전에는 되게 두려운 부분이거든.
음, 챙겨야 될 사람도 많아지고.
어, 그게 다 부담이란 말이야. 내가 또 완전 I 성향이잖아, I.
음,
잘 써지지도 않아. 소문자 I 성향인데 가족이 생기는 것도 되게 두렵고 오빠가 또 친구가 오죽 많아? 그게 나는 너무 걱정되는 거야. 근데 이게 어쨌든 내가 오빠를 좋아하잖아. 좋아하고 오빠의 주변 사람들도 오빠랑 비슷한 끼리끼리 끼리끼리 친구이다 보니까 내가 뭔가 흥미를 가질 만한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
음,
좋아하는 오빠의 주변 사람들을 적당한 거리에서 나랑 다른 사람 이야기 듣는 게 나는 의외로 괜찮더라고.
음. 나도 너 주위 지인들 얘기 듣는 거 재밌어 하잖아, 되게.
오빠 낯설보다 좋아하잖아.
아, 재밌지.
낯설에서도 안 해줘요, 그런 얘기를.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적당한 거리. 이게 안 되면 파국입니다, 파국. 가족이랑도 그래. 나도 우리 가족이랑 오빠랑 적당한 거리 유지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 하고 있고, 오빠도 거리 유지를 할 수 있게 해주니까 나는 굉장히 만족해. 내가 두려워했던 부분이 없어졌어.
다행이네.
응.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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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야. 다들 이것 때문에 결혼을 꺼려하더라고. 근데 의외로 좋아. 뭐냐? 책임감.
음, 요즘에 많은 이슈인 것 같아, 책임감.
내 인생 하나 책임지기 힘든데? 무슨 결혼이냐. 이게 보통 결혼 생각 없다는 사람들의 가장 큰 이유지. 나도 책임지기 힘들다. 부담, 책임 이런 것들이 늘어날 줄 알았거든. 근데 오히려 어떤 느낌이냐면 팀이 된 거지, 팀.
음,
이피가 생긴 거야. 나 혼자 엄청 달리던 느낌이었단 말이야, 이전에는.
어,
내가 멈추면 끝나는 거야. 이 게임은 끝나는 거야. 죽는 거야.
음, 음,
근데 내가 힘들 땐 오빠가 서포트 해주고, 오빠가 벅찰 때는 내가 힘을 좀 보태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거 유튜브 도전을 하는 것도 사실 결혼했으니까 할 수 있는 거지.
음,
안 그랬으면은
맞아.
남녀라서 조금 다른 부분도 있을 것 같긴 해. 아무래도 아무나 만난다고 힘이 <laughs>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가치관. 가치관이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긴 해. 결혼하면 의외로 불편한 점, 좋은 점 얘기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빠?
특히 마지막 얘기할 때 많이 공감도 됐고 합을 잘 맞추면 계속 롱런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자잘하게 불편한 거야. 사실 수도 없이 많잖아, 오빠.
그거 하나하나 다 따지면 못 살아.
어? 이거 내가 하려는 말인데 어떻게 알았어?
아, 그래?
어. 그거 다 따지려면 혼자 사는 게 나아.
음.
혼자 살아도 돼, 사실은. 인생 혼자 살아도 되지만 나는 아직까지는 <laughs> 같이 사는 게 좋다. 아직까지는 그래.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제 찐템 유산균 피토틱스 옐로우. <laughs> 이번에 담당자님이랑 조율해가지고 최저가로 들고 왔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행복하세요.
결혼하길 잘했죠?
그럼요.
그럼 오빠 내일 출근할 때 뒤에서 껴안아도 돼?
응? 어, 그래.
뽀뽀도 해도 돼?
어, 내일 허락할게.
짜증난다. 그냥 안 할게. <laughs> 앞으로 안 할게, 오빠. 앞으로 안 할게. 혼자 살아, 혼자.
싫어?
<laughs> 아니, 혼자 살아. 그럴 거면 혼자 살아. 알겠지? 알겠냐고.
모르는데요?